이 지금 출입문이에요?
네, 여기가 출입문입니다.
현관문.
예, 이제 이게 원래는 그 강아지들 이제 못 가게 하는 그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여기 이렇게 열고 들어오셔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니, 여기 뭐지? 반지하인가요?
반지하예요. 예, 예.
반지하.
근데 싸니까, 싸니까.
아.
네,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네, 여기입니다. 여기도 방은 넓어요.
어.
네, 여기도 방은 넓습니다.
투룸인가요?
아니요, 원룸이에요, 원룸.
원룸인데 방이 하나 더 있는 건가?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주방이죠, 주방. 여긴 주방이죠. 근데 여기가 주방.
아, 분리형 원룸이구나.
그쵸, 저 불량 원룸이죠.
네.
아, 똑똑하시네. 자취를 오래 해보셔가지고 잘하시네.
아.
여기 보니까 여기, 여기가 싱크대, 주방하는 공간이고, 여기가, 여기가 샤워실.
네. 네.
여기가 샤워실.
샤워실요?
네, 여기가 샤워실이에요.
아.
욕실 딱 그 있잖아요.
아니, 여기 근데 타일이 달라요.
네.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욕실 할 수 있는 그 타일이잖아요.
네. 네.
네, 그, 그거고, 여기는 이제 주방.
아니, 무슨 타일이 하이브리드야?
<laughs>
아니, 저는 콘센트가 이렇게 천장에 있는 것도 처음 봤어요. 아, 근데 꽤 괜찮아요. 원룸 치고는 지금.
아, 그쵸. 넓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은.
네, 되게 넓어요, 지금.
네, 이 정도면 다섯 평 정도 나옵니다.
몇 평이죠? 다섯 평이요?
네.
진짜 가성비 원룸이네요.
그쵸, 그쵸.
정말로.
네.
약간, 이, 이거 보니까 약간 좀 기생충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laughs> 그래도 이제 기생충 같은 경우에는 대로변으로 다 뚫려져 있지만 여기는 이제 집 안이니까
잠깐만요. 혹시 저기 화장실인가요?
보여드릴게요.
네. 아, 화장실이 집 안에 있는 게 아닌가 본데?
네, 집 안에는 없지만, 네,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아이고.
네, 여기에요. 보신 대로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laughs> 참.
아, 왜 비웃으세요?
아니, 저 비웃은 게 아니라 내가 어이가 없어서 그래.
<laughs> 아, 예.
어이가 없어서 지금 화장실 가는데 우산 쓰고 나와야겠어요.
아, 예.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예.
여기 지금 밖에 지금 뚫려 있어가지고.
<laughs> 네, 비가 오면은 조금 이제, 네, 비가 오면 조금 이제 좀 불편한 감이 없잖아 있죠.
혹시 공용이에요, 화장실?
공용, 네.
공용이에요?
네.
다른 분들 같이 쓰는 거예요?
그쵸. 근데 여기 좀 이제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게 좀 누가 사용하시는지 볼 수가 있어요.
네.
이게 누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있다.
방금 한번 다시 얘기해 주세요. 무슨 부심 부리는 사...
우리는 해병대.
해병대 나오셨어요?
네.
저는, 여러분, 저는 육군 나왔거든요? 근데 어디 가서 저 육군 나왔습니다 이런 얘기 안 해요.
네.
그냥 군대 갔다 왔습니다. 물어보면, 물어보면 답하지. 굳이 제가 나서서 아, 저 육군 나왔습니다 이런 얘기 안 하거든요. 이유가 있나요? 네.
저도 굳이 해병대 나왔다고 얘기 안 하는데. 저도 그냥 군대 갔다 왔다고 얘기하죠. 왜 웃으세요? <laughs> 아, 이러면 진짜 <laughs> 나 이상하게 한다고. 아, 나 짜봉 들고 막 하는 줄 안단 말이에요.
아니, 카메라 켜기 전에 했던 말씀을 해주세요, 그대로.
아니, 해,
왜 카메라를 켜면 항상 말이 이렇게 순화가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저는 그게 있는 거죠.
네. 네.
해병대 나온 거 좋다.
네.
근데 해병대 나왔다 부심 부리는 게 싫다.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아니라면서요. <laughs> 아니라며.
<laughs> 이번에 집은 보증금 백만 원에 월, 네, 백만 원.
네. 백만 원. 뭔가 불길한데? <laughs> 백만 원이라고 하니까.
아, 아, 아니에요.
백만 원 지금 그러니까, 예.
백만 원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보증금 백만 원에 하면은 주인분이 진짜 정말 너무 착하시구나.
네.
정말
그거는 이제 방을 보고 나서 제가 판단하도록 할게요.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이십이만 원.
네. 이십이만 원.
네, 근데 관리비가 있어서 이십사만 원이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설마 화장실 밖에 있나요?
네, 화장실 여기입니다.
밖에 있어요.
네, 화장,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 좀 공룡 같은 느낌인데, 화장실이?
네, 그래도 이제 화장실이 두 개니까 양쪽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렇게 양쪽으로 있습니다.
네. 화장실 먼저 보고 들어가죠, 그럼?
네, 화장실 먼저 열어드릴게요.
네. 아, 푸세식이에요?
네, 여기에 좀 안타깝게도
아니, 물을 이렇게 떠서 넣는 건가 봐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이제 옛날에는 요즘 같은 푸세식은 아이고 아이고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 버튼이 어우 먼지 아우, 벌레.
모기가 엄청 많은데?
네, 옛날에는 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밟으면 물이 내려가잖아요.
그죠? 네.
예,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한 다음에 변을 보신 후에 물로 퍼서 이렇게 내, 계속 이렇게 내리다 보면은
네. 네.
변기가 내려갑니다.
와, 저는 요즘 푸세식, 요즘 저는 푸세식이 있다는 게 정말 좀 의아하네요.
네. 근데 여기가 어디죠? 서울이에요. 네. 화장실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화장실 두 개 있는.
예, 화장실 두 개 있어서 여기 좀 더 좁습니다.
어, 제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 지금 찍으면서 반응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음.
좀 조심스러워가지고. 아, 네. 아까 뭐라고 하셨죠? 집주인분이 착하다고 하셨나요? <laughs> 아, 아, 그, 그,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보증금이 이제 좀 저렴하니까.
네, 네. 네.
예, 근데 네네.
일단 저희는 집을 봐야 되니까, 네, 집으로 한번 가보죠. 네.
좀 오래 걸려요.
집에 가는데요.
네, 따라 들어오세요. 좀 어두울 때는 조금 무서울 수는 있어요.
여기 딱 전구 같은 게 없으니까.
그리고 네, 전구 같은 게 없으니까, 형광등 이런 게 없으니까.
네.
그리고 올라갈 때 좀 조심해야 돼요. 술 먹고 올라가거나 그러면 조금 다칠 위험성이 있어서 조금 이렇게,
아이고, 이 경사가.
예, 좀 조심히 오셔야 됩니다.
잠깐만요.
네.
이거 지금 세탁기죠?
네.
세탁을 밖에서 해야 되는 건가요, 설마? 여기 호수 있는 거 보니까 세탁을 여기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돌아가는 건지 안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방에 세탁기가 있으면 이거 쓰는 거 아닌 걸 거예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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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그럴 수 있으니까.
예.
제가 이렇게 섣불리 판단하면은, 아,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어, 어, 예.
머리, 머리 박으면 안 되니까. 아, 저희가 가는 방 이름이 구 호실인가요?
예, 구호실입니다.
구 호실.
보시면은 여기가 입구인데 이 지붕 밑에 바로 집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어,
네, 여기입니다.
옥탑인가요?
네, 옥탑이죠, 여기다. 머리 좀 숙이고 오셔야 돼요.
잠깐만, 서주, 서주세요.
네네.
서주세요.
아, 지붕이 약간 비스듬히 한 옆으로.
예, 여기, 여기로 가면은 이제 안 돼요. 저는 이제 키가 백칠십 정도 되니까, 예, 근데 백팔십 정도 되시면은 이제 무조건 다쳐.
네.
세탁기가 없어요, 일단.
세탁기가 진짜 없네요.
네, 그리고
아까 그 세탁기를 쓰는 게 아닌가 하는.
네, 그리고 샤워를 이 호스로,
네. 여기서 씻으시는 거예요?
예, 여기서 샤워를 여기서 하셔야 됩니다.
아, 참 열악하다 진짜.
네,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타일이 보시면은, 네, 이 타일이 화장실 타일이잖아요.
네. 네. 그렇네요. 네.
예, 그쵸. 그리고 여기가 들어오시면 이게 주방.
여기가 그럼 화장실인 건가요? 지금 여기가? 샤워실인 건가요?
샤워실이죠. 화장실은 밑에 있었고, 네, 거기는 이제 샤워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죠.
네. 네. 샤워실이고 이 담을 넘으면 주방이 되는 거죠.
네, 주방이 되는 거고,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네. 아이고, 여기도 엄청 낮은데 지금.
예, 고-, 여기도 고개 좀 숙이시고, 예, 머리 조심하시고 오셔야 돼요.
네.
예, 예, 예.
어, 네, 네, 네.
여기가 이제 방입니다.
어... 자, 이번 집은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이십만 원.
네, 놀라시면 안 돼요.
네.
놀라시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가 싸다고 해서 막 그러지 말고, 여기가 이제 리모델링 싹 다 한다고 합니다.
네. 지금 벌써 좀 놀랐습니다.
네.
지금 아직 들어가기 전인데.
<laughs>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들어오시면 돼요. 아직 청소나 이런 게 좀, 네, 반지하죠.
반지하예요? 반지하라고요?
반지하지만 지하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창문이나 이런 걸 보시면은,
음. 아, 분리형 원룸인 거죠?
네, 그렇죠. 분리형입니다. 분리형이고, 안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장판.
네. 어, 여기 뭐 안 된 것 같은데 아직 완성이?
예, 장판, 장판이 좀 안 됐어요.
네.
네. 그리고, 아,
어, 잠깐만요.
네.
곱등이다. 가까이 가지 못하겠고. 곱등이 맞죠?
네, 그, 그, 그 주, 주민하세요. 저도 이제 벌레를 좀 무서워해가지고, 네.
튀어오를까 무섭네. 아우. 어.
오!
아!
오! 오!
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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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아!
아이씨, 갑자기, 갑자기 뛰어. 아이, 아, 아니, 욕을 하면 어떻게 해야지, 방송 찍는데.
아, 씨발. 어, 어, 어,
여자친구랑 왜 헤어졌어요? 저번에 제가 알고 결혼식 때 여자친구 데려왔잖아요.
이제 저의 러브 스토리 끝났습니다. 이제 여자, 여자 안 만나요.
안 만나요?
예. 절대 안 만나.
차였어요?
그냥 이제 합의하에.
합의하에 헤어지셨다고?
예.
그럼 누가 헤어지자고 그랬어요?
걔가요.
차였네.
닥치세요. <laughs> 닥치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방향이랑 그 친구가 생각하는 방향이랑, 내가 오른쪽 생각하면 걔는, 그, 그녀는 이제 왼쪽을 생각을 했었으니까, 이, 예.
네. 아, 그분은 좌파시고 본, 본인은 우, 우파시고 그런, 그런, 그런 거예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본인은 우파고 서로 색깔이 다르니까.
<laughs> 아, 전 정치 아예 몰라요. 아, 내가 그렇게 못났나?
못났냐고요? 그건 이제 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laughs> 알려주실 겁니다. 그건, 에, 내가 못났나? 에, 그, 그 말에 대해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와, 주먹, 주먹, 주먹 봐.
아, 근데 그게 아니고.
야, 어, 어.
<laughs> 욕 잘해요.
나 지금 카메라 왜 지금 안 끄는지 아세요?
왜요?
끄면 때릴 것 같아 지금 못, 못 끄는 걸 무서워가지고 지금. 이거 끄면은 진짜 주먹 날라올 것 같아가지고 지금 무서워가지고 지금 핏줄 올라온 거 봐 지금. 아, 무서워가지고 끄겠어 지금? 무서워가지고.